오하. <laughs> 잠깐만, 이거, 왜, 하다 말았지? 뭐, 프레임이 약간 들쑥날쑥 하기는 한데, 뭐, 그렇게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, 지금 현재가? 상태가? 아주 못할 정도는 아닌데. 그러 보니까 제가 어디서 듣자 하니 그 트위치 저거에 뭐야? 아, 여기 요... 어? 딨지 안전가옥으로 이동했는데 왜 진행이 안 돼? 그 트위치 관리자들이 이거를 저기 이렇게 완료가 안 된다. 스위치 관리자들이 요거를 이제 모니터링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, 쾌, 진행이 안 되네? 일단 이거는 무시하고 아까 뭐케뭐 뭐 하려다가 내가 죽었지? 이건가? 까먹었다. <laughs> 이거 해야지. 지금. 아무튼 그 커뮤니티에다가 얘기를 하면은 시청자를 예, 좀 가져올 수가 있는데. 아무튼 뭐 상업 방송이라 뭐 그럴 수가 없는 게좀 아쉽네요. 그래도 프레임이 좀 들쑥날쑥한데? 평상시보다 한15 프레임에서 20 프레임 정도 더 떨어지는데? 왜 그럴까? 지금 시스템 자원이 거의 86% 잡아먹네요. 아, 이거 눌러야지 진행이구나. 야, 앞에 가리지 마, 씨. 안 보여. 잠깐 나가셨네? 음... 뭐 주무시러 간걸 수도 있고, 예. 네. 아우, 샷건 쓴다 지네. 아. 샷건 너무 싫어. 안 돼, 살려줘. 벽 뚫던가, 얘가? 아, 뚫네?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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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전략적 할 만한데 이동할 때만 조금 그걸 들어오는거 봐 아우 아퍼 잡았다 아적적 적 레벨도 13이라서 그렇구나 안돼 살려줘 좀 채우고 총을 맞았는데 2,010 따로. 아우, 얜 장난 아니겠소네. 왜안 맞지? 잘안 보이는데 멀어서? 짜자. 아우, 술탄 던졌어, 저 나쁜놈. 됐 죠. 옷 감이 있 다고？이 옷 감이 어딨 어? 아, 졸려. 잠깐, 오늘 미션 하나 밖에 못하 겠는데. Thank you so much, I a p p r e c i a t e what y o u d o o o e e l 14가 됐습니다. Amazing. You're t my idol. a s i o n lifestyle. Maybe a n h o i s h o l i n g r o over. 잠깐만, 이거... 분량 맞춰야 되면은 미션을 하나 더 해야 되는데? 에휴, 게임하면서 불량 걱정해야 되고 하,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 잠깐만, 지금 저게 얼마 나 남았지? 기술 도움이 거의 천이네 Hey, uh, okay, listen. Something serious has been e s e d up here. t h i we have to leave town right now. What are you talking about? Do you? To give me the little green one, just whatever h b a s is, you need to move f t Babe, going on? o t not. I'm o t I'm not. I'm a o t I'm not. i not. o not. I'm not. I'm not. I'm not. I'm not. I'm not. I'm o t I'm not. I'm not. not. I'm not. I'm not. I'm not. I'm not. I'm n t I'm o i n o o n I'm not. I'm not. o t I'm o t I'm I'm not. i n t I'm not. I'm not. I'm n o 야, 나 의료보급품, 의료보급품이 좀 부족하네요, 지금. 아, 하필 찍은 게또 구호품이야? 이것도 시킬려면 오래, 오래 걸리는데. 일단 다 잡았어요. This i 어 야, 씨왜 이렇게 많이 나와? i saw the plane calling hostile forces approaching Ah, that's 3 here. We're at your position and good to go. Area secured. Hostiles neutralized. 음, 일단 퀘스트 하나 끝냈고, 하나 더, 더할 거예요. 지금 저거 기술동이 940이네. 올릴 수 있는 게 없나? 아파 파란테 파란색 EUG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 진행하는 데까지 좀머네요 네. 멀어도 불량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저도 벌어먹고 살아야죠. 사실 이게 의견이 되게 분분해요. 이제 30 프레임 게임이 30프레임으로도 충분하다라는 분이 있고, 60프레임 이어야지 좋다는 분들이 있는데, 전 솔직히 30프레임이면 눈이 아파요. TV 같은 건 상관없는데, 게임할 때는 조금 눈이 좀 필요하더라고요. 좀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좋지, 이렇게 좀 뚝뚝 끊어지게 는 움직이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 이번에도 보급품이야. 환장하네. 뭐 어, 조금 위에다 놓고 쐈는데 안 맞았네? 아이숨을 데가 없어. 잠깐만. 살려줘. 소화라고 하네요 렇게시킨게 많아? 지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, 이것도 운반쾌야, 아아 운반연락 I can't even stand on the subway anymore without some urban dance t r o u p gyrating in my face, and cabs? God! I might as well be driving the car myself. Oh, please. You know you love me here. Honey, you are here, and I love you. That's different. 흠... 음, 빨리만 안 움직이면 뭐... 하나 넣었으니 이제 적들이 기어 나올 때가 됐는데? 안 나오나? 두, 아, 그렇지, 기어나오지 이제 사실 권총으로 잡아도 되긴 해요. 권총으로 뭐못 잡는 건 아니니까, 털에 던져놓고 권총으로 잡아도 되, 돼요. 그건 뭐 본인 취향껏 하시기 바라고. 어, 왠지로 적이 안 나오네? 원래 적, 이거 보급품 회수회 저번에 할 때, 이렇게 이거 들고서 이동하면 은 적들이 와장창 몰려 나왔었거든요? 그렇지. 적이 위한. 예? 아. 예, 계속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예. 에이, 설마, 제가 구름과자를 좋아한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피진 않죠? 트위치가 방송이 중간에 끊기면은 그런 현상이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아까 하던 얘기 뭐 이어서 해보면은, 어... 트위치 이제 그 관계자들이 이제 방송을 모니터링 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워낙 저기, 뭐야. 그, 방송 채널이 많으니까. 아, 칼국수가 아니고요. 저거, 나가사키 짬뽕입니다. 예. 그, 일본에 가면은, 그, 나가사키 지방에서 파는 그 짬뽕 있어요. 유명한 거. 그, 그, 5층에서 파는 거 있어요. 그 검색해보시면 나올 거예요. 구글에. 그 아주 유명한 데인데, 어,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네. 뭐, 야밤에 먹는 얘기에서 죄송하긴 합니다만. 아, 기술동 1000포인트를 모았어요. 이제 기술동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제 미션을 하러 갈 겁니다. 기술동이 <목소리> 2층이었지? 이게 그게 안될건데 지금? 이거 업그레이드 안되지? 그럴줄 알았어 에휴 그럼 그렇지 일단 터렛 특화 <목소리> <목소리> 원 없이 짬뽕 예. 요거 하나만 올려놓고 터렛을 에 설마요? 이게 제가, 그, 저는 어지간해서, 그, 그런 거 있잖아요. 빡종이라고 하잖아요. 빡종을 안 해요. 저는 어지간해서. 이거 왜 하나도 안 열렸어? 뭔가 이상하다. 일단 요거 끝났으니까 이제 보급을 하고서 미션을 하러 갈 거예요. 이제 아파트 미션을 해야겠죠?